오늘 우리와 함께 나눌 언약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한 사람이라고 하는 언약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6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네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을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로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한 사람, 하나님이 준비하신 빛의 자녀이자 빛의 대사이자 빛의 전달자인 노아에 대한 응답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5,000년 전에 준비된 빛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5,000년 전에 이 노아라고 하는 한 인물을 준비하셨습니다.
노아가 있던 그 시대가 얼마나 흑암과 공허와 혼돈이 가득한 시대였는가. 완전히 어둠이 장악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네피림이 완전히 장악한 시대, 창세기 3장의 문제로 시작된 인간의 근본 문제가 하나님을 떠난 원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 아래 완전히 놓여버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시작된 그 원죄로 말미암아 불신앙이 가득하고 불순종의 영들이 가득하고 불법의 영들이 난무하기 시작했고 인간이 불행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삶이 시작되었던 창세기 3장의 문제가 창세기 6장에서는 거의 아담에서 노아까지 거의 천년의 시대가 지난 그 시대에 어마어마한 문제들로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이 930년 동안 허다한 무리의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그 많은 무리가 얼마나 많았는지 정확하게 셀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는지요. 완전히 하나님 보실 때요, 포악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마음먹는 모든 것이 악하다고 그랬습니다. 악이 어디서 왔나요? 바로 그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의 문제로부터 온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을 지배하는 악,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는 악, 인간의 삶 전체를 지배하는 그 악의 시작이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 악이 얼마나 편만했으면 완전히 그 시대의 모든 영혼들을 장악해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얼마나 컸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떠나버린 상태. 로마서 3장 23절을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로마서 6장 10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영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완전히 육의 사람으로, 혼의 사람으로 변해버렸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천방지축으로 돌아다니는 인간들 속에 완전히 네피림에 의해서 완전히 사단에 장악되어 버린 영혼들, 그 허다한 수많은 무리들이 완전히 뭡니까? 사단의 밥이 되어서 네피림의 밥이 되어져서 오직 하나님을 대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영혼들로 완전히 변해버린, 저주와 재앙으로 완전히 변해버린 그러한 영혼들이 가득한 로마서 창세기 6장의 여러분 현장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저주들이, 재앙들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네피림이 강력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완전 고통의 시대이며 불행의 시대이고요. 사자처럼 변해버린, 짐승처럼 변해버린 그러한 시대가 바로 네피림의 시대였습니다. 하늘에서 타락해가지고 공중권세를 장악해버린 그 엄청난 세력들이요, 이 땅에 와서 인생의 영혼들을 완전히 장악해버리고요, 처참하게 지금 부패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영들 속에요, 얼마나 많은 악이 가득했으면 이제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분노가 가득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고귀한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고귀한 존재가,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 수밖에 없는 그 멋있는 존재가요, 하나님께 내려주신 그 놀라운 신적인 존재가 완전히 신적인 신성을 잃어버리고요, 완전히 인성만 남아있는 사단의 통치 아래 놓여버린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네피림의 시대가 되어버리고 흑암시대, 공허시대, 혼동시대가 되어버린 그 땅의 모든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상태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의 영을 절대 나의 영이 이제 함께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 말씀이요, 구약의 4000년을 지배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4000년이 완전히 뭡니까? 어둠 속에서 살 수밖에 없던 거예요. 하나님께 내린 저주와 심판이 인간에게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한탄과 탄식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창조한 것을 후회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인간의 악이 가득했으면요, 완전히 사단의 지배당해서 이용당하는 걸 보면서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존재로 변해버린 이 땅의 모든 영혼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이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부패와 포악으로 가득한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 인생들을 향해서요, 메시지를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8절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 자체가 엄청난 고통이며 불행이며 저주와 재앙인 것입니다. 하물며 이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그 시대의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5000년 이후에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시대가 얼마나 깊은 흑암 시대, 깊은 공허 시대, 깊은 혼돈 시대에 있는지를, 깊은 전쟁 시대에 있는지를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의 노아의 시대나 5000년이 지난 우리 시대나 동일한 시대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얼마나 여러분 어둠으로 가득 찼는지 아십니까? 전 세계가 도시마다요, 우상과 점술과 무속으로 여러분 이제 생활 속으로 파고들어왔어요. 우리 인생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분 전 세계에 얼마나 동성애가 평온한지 아십니까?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세력들이 파고들어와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여러분 과학, 의료 모든 영역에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의 권세가 깊이 여러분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노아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깊은 성찰을 해야 하며 우리가 역사 속에서 이 역사를 재발견하고 재해석해서 우리가 새롭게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그러한 재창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이 어둠의 시대, 흑암 시대, 공허의 시대를 이제 심판하려고 하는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역시 전능하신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심판하고자 하시면서도 인간에 대한 사랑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다시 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한 사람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오늘 8절 그럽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깊은 흑암시대, 공허시대, 혼돈시대, 네피림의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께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한 사람, 하나님께 은혜 입은 한 사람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깊은 흑암시대, 공허시대, 혼돈시대에서 깊은 전쟁으로 분쟁과 미움으로 평안한 이 시대 가운데 동일하게 하나님께 은혜 입은 사람을 주님은 찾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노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의인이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회복한 자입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멋있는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인 것입니다. 그 시대의 강력한 네피림의 공격으로부터 영적 전쟁에 승리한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과 여론의 변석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노아를 하나님께서는요, 빛의 의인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언약을 잡고 살아가려고 하는 한 사람. 그를 주님은 그를 의인이라 칭했고 그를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인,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는 동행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과 위대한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 원리스의 언약을 확실히 잡고 있는 우리 빛의 자녀, 빛의 대사, 빛의 전도자, 선교사인, 빛의 거장인 이 노아 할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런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바로 빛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네, 그 삶 가운데 우리가 깊은 주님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한 사람을 주님은 준비하고 찾았던 것입니다. 분명히 그 시대에 노아 비슷한 사람 많았을 것입니다. 그 숫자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 많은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선택받은 한 사람은 바로 노아와 그의 가족입니다. 주님은 노아를 선택하셔서 그의 가족, 그의 아들 함과 셈과 야벳, 그리고 며느리, 그의 가족들만 이 시대에 하나님의 놀라운 이 시대적 부르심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둠의 시대에 빛을 비추는 자로 부르심 받은 빛의 자녀, 빛의 대사, 빛의 거장 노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에 대한 반드시 심판한다고 하는 메시지를 그에게 전달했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 땅을, 악으로 가득한 이 땅을, 네피림으로 가득한 이 땅에 대한 심판을 반드시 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그러시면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 한 사람을 위하여서, 바로 이 한 사람은 앞으로 다음 세대, 미래 세대, 미래를 위한 노아의 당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미래 세대, 지금 우리 시대까지 생각하시면서 주님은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으라고 얘기합니다. 인생의 과거의 문제와 오늘과 미래의 문제, 노아 시대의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 시대의 모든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이 방주, 메시아의 언약을 칭하는 이 방주를 통하여서 주님은 당대의 문제와 미래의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긴 세월 동안에 이 방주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메시아의 언약과 임마누엘의 언약과 그리스도의 언약을 이어가야 될 이 방주를 짓는, 바로 이 방주는 메시아의 운동이자 임마누엘의 운동이자 그리스도의 운동이며 생명을 살리는 생명운동이자 인생을 구원하는 바로 구원의 운동을 주님께서 이 방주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시대에 빛이 없는 시대에 빛을 비출 준비를 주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비춰질 그 거대한 그리스도의 광채를 받을 이 방주가 바로 이 노아를 통해서 주님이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방주는 그 시대의 lighthouse이자 빛의 망대이며 빛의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룩한 방파제 역할을 감당하는 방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 나라의 구속의 역사를 이어가야 될 이 방주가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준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빛과 함께 살아가는 의인이요, 빛을 누리는 그 시대의 의인이요, 바로 미래를 위하여서 후대를 위하여서 빛을 비출 준비를 하는 이 의인 노아 영적 거장에게 우리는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한 사람이 그 시대에 없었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빛을 자신과 미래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는 이러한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겠습니까? 5,000년 전에 한 사람을 택하시고 한 가정과 가문을 택하셔서 주님이 준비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안에서 우리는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늘로부터 거대한 빛이 그리스도의 광채가 임할 빛이 상륙할 그 방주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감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둠이 가득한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노아 시대처럼 이 21세기에 구속의 역사가 6,000년이 지난 이 시대에 하나님은 이 시대의 방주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빛의 자녀와 빛의 대사를 부르시사 빛의 전도자와 빛의 선교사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를 위하여 메시아의 언약을 전달할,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할, 임마누엘의 언약을 전달할 뭐냐? 방주를 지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깊은 흑암 시대, 깊은 공허 시대, 혼돈 시대에, 전쟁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시대를 열어갔던 그 노아처럼 우리가 21세기에 다시 새롭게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야 되는 노아 같은 그 시대의 남은 자요, 순례자요, 이기는 자로 준비되어 있는 한 사람처럼 이 시대에 동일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우리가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드린 예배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노아처럼 빛의 의인으로, 빛의 완전한 자로, 빛의 동행자로서 빛으로 완전 무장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전히 무장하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피림의 어둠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시대의 주역인 노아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24시 자신의 자신에게 빛을 비추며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는 라이트 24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빛의 자녀, 빛의 전도자, 선교사들에게는요, 자기 자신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는 반드시 라이트 24 운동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민족 위에, 열방 위에, 지역마다, 도시에, 백만 도시의 구석구석에 여러분 얼마나 많은 어둠의 세력들이 깔려있는지 아십니까? 그 깔려있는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는 집뿐만 아니라 직장과 교회와 모든 여러분 처소에 그리스도의 빛에 임하는 빛의 시대를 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피림의 세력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틈만 있으면 우는 사자처럼 당겨와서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자녀들이, 빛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빛의 대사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수 없도록 무기력하게 만들고 무능하게 만들고 여러분 어려움 속으로 몰아갑니다. 노아 시대의 그 네피림의 강력한 세력이 구약의 4000년을 지배하는 엄청난 세력이 되어졌습니다. 어떠한 강국도, 로마도, 헬라도, 아수르도, 바벨론도, 블레셋도 여러분 어둠의 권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오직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분은요, 하늘로부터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어둠의 문제를 몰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메시아만이, 메시아의 빛만이 출애굽기 3장 18절에 있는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의 피에 의로우신 그 그리스도의 빛만이 이 땅의 어둠의 문제를 몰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 인생의 모든 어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십자가의 빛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사 부활의 빛으로, 성령의 빛으로, 우리에게 주신 66권의 말씀의 빛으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빛이, 부활의 빛이, 성령의 빛이, 말씀의 빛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비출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임함으로써 우리가 최고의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의 자녀 여러분, 강력한 노피림의 시대에 승리했던 노아처럼 21세기에 수많은 노아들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민족 위에, 열방 위에, 백만 도시에 우리가 1천만 Lighthouse 운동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중국 도시에, 인도의 도시마다, 저 북녘 땅 위에 일본의 도시마다, 미국의 도시마다, 유럽의 도시마다 여러분 강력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의 시대가 와야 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집, 교회 모두가 하나 되어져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빛의 군대가 불처럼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예배 안에 참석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빛의 자녀와 빛의 대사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민족 위에, 열방 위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